통했어요. 어, 제가 이 질문을 정말 수천 번을 한 것 같아요. 이러한 교육을 다니면서. 근데 제일 많이 나온 답이 있었어요. 일 위. 일 위는 뭐였냐면요. 싸가지가 없다. 이 위, 개념이 없다. 삼 위, 뇌가 없다. 자, 이렇게 많이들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바로 없다. 나보다 아래 것. 알아서 나의 본다라는 거예요. 갑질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해요. What the? 꼰대가 아닌 것도 아닙니다. 꼰대예요. 네, 꼰대. 자, 심각하진 않지만 꼰대가 아닌 것도 아닙니다. 중증입니다. 병원 가셔야 돼요. 조직생활 힘들 수 있어요. 과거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에요.